안녕하세요, 거인스타입니다. 지금 여기는 서울이고요. 오늘 키움이랑 어, 저희 롯데자이언츠랑 시범경기 마지막 날이어서 마침 제가 서울 올 기회가 되더라고요. 약속이 있어가지고 이제 야구를 보러 갈 건데 어제 새벽에 눈이 조금 내렸더라고요. 부산은 이 정도 왔으면 바로 마비됐을 텐데 그런 건 없는 것 같고요. 이제 제 지인들, 뭐 친구들이 유튜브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제 거 보기 시작했는데 머리가 개판이라고 좀 뭐 손질하라고 자르라고 해가지고 어제 여기 한양에 있는 좋은 미용실 가서 머리 했는데 괜찮아요? 뭐 저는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 역시 서울이라서 좀 시끄럽긴 하네요. 여기 차가 많이 다녀서 그런지. 야구장 가서 얘기하겠습니다. 일단 야구장으로 가시죠. 아니 일단 짐덩이부터 없애야 될 것 같아요. 이 캐리어가 은근히 짐인 거 아시죠? 뿅 하고 열려버렸습니다. 미니 캐리어 특 대형하면 들어갑니다. 아, 이제 손이 없으니까 편하네. 자유로운 팔이 됐습니다. 고척 스카이돔에 왔습니다. 짜자잔. 이제 어제 선수들이 출근을 좀 일찍 했다고 하더라고요. 연습을 좀 많이 하고 계신가. 그래서 저도 오늘 좀 일찍 나와서 출근길 담으로 가고 있고요. 또 원정 출근길은 처음이시잖아요. 어디서 기다려야 되고 어디로 버스가 들어오는지 그런 거 간단하게 리뷰하겠습니다. 선수들이 좀 더 빨리 왔네요. 아, 좀 늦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뭘 담을까 하다가 고척돔 앞에 거인스타 맛집이 하나 있는데 여기 먹으면서 소개 한번 하겠습니다. 고척돔은 여기 있고 삥 돌아서 자 저기로 걸어가면 됩니다. 여기 컴포즈 커피 옆에 있는 전주식당입니다. 아마 열 시 반부터 영업한다고 해서 조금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이 메뉴 가격 보이시나요? 이 고물가 시대에 서울에서 칠천 원인데 찾기 힘듭니다. 저희는 순두부찌개랑 제육덮밥 시켰습니다. 이 순두부에 제육도 나옵니다. 제육은 이렇게 나옵니다. 간단한 된장국도 있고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거나 부대찌개 느낌. 네. 어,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 아까 공지 떴는데 표를 외야에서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외야로 한번 가볼 계획입니다.
네.
입장했습니다. 자, 오늘 좌석, 테이블석, 여기 지인이 같이 잡아줬습니다. 오늘 눈 와가지고 외야에서 입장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삥삥 돌아갑니다. 고척 외야 view입니다. 외야 view. 어제 외부랑 내부 공기 통하게 해서, 해놔서 춥다고 하던데 그렇게 안 추운 것 같아요. 크림새우 올려져 있는 곳이라고 했는데 기가 막히게 크림새우 올려놨습니다. 제가 고척을 와가지고 새로운 응원도구를 하나 가져왔거든요. 바로 이겁니다. 오늘 이걸로 응원할 거고요.
전광판에 비춰진 태극기를 향해 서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라인업입니다. 일 번 타자 손호영. 시범경기 성적이 안 좋아서 많은 타격을 주려고 일 번에 배치한 것 같고요. 오! 우와! 고척돔은 뭔가 조용해요. 알코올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어, 됐다, 됐다, 됐다. 승리 요정 왔다고 했습니다. 승리 요정. 됐다! 됐다! 아. 아. 유격수가 뒤에서 잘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나그나 선수가 백사십육까지 페스티벌이 올라오거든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순발로 충분한 것 같고요. 좀만 더 집중해서 던져봅시다. 저는 이번 공격 보면서 크림 새우 좀 먹겠습니다.
윤동희 세리라 안타 세라 최강 롯데 최강 롯데자이언츠 윤동희
맛있네요. 롯데 박승호 안타안타 오오오오오오 롯데 박승호 짝짝짜자자 짝짝 짜자자. 아, 잡았다, 잡았다. 아, 빨, 빨, 빨. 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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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 네! 키움 선수들 무리 안 하셔도 됩니다. 연습 경기잖아요. 시범 경기인데 굳이 열심히 하지 마세요. 오늘 승리는 저희가 가져갈게요. 시범 경기 만원 관중이라고 합니다. 근데 무료라서 일단은 다 예약한 거 아닐까요? 삼진, 삼진. 오, 파울.
파울 타구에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옆 블록으로 떨어졌습니다. 에! 여러분, 야구보다 중요한 게 있습니다. 선념의 대기 팔천 번 실화입니까 이거? 아니, 송구가 왜 이러냐. 요즘 포수들이 총체적 난국인 것 같습니다.
안타 홈런 안타 홈런 빅터 레이예스.
됐다 됐다 됐다!
롯데의 박승호 안타 안타.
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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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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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긴다. 아, 태그. 아, 진짜 잘 맞았는데.
기다려, 그렇지.
에!
야, 그래도 형 어떻게 들어?
방금은 좀 안 낮았나요? 어, 갑자기 감독님 나오셨습니다. 지금 무슨 얘기하고 있을까요? 오늘 롯데 이기게 좀 잘 좀 봐달라. 보니까 아까 스트라이크에 대한 그거를 판단하고 있는 것 같네요.
근데 나, 난 문학과에서 크게 먹은 날은 없네.
헤이!
아니, 근데 진짜로.
하이! 아, 아, 씨, 리버스 병살 나와버리네.
병살, 병살.
와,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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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던지, 노던지!
파울이야! 나 자이언츠 레이스야!
아, 아, 아! 아! 삼루!
안타, 세리라, 세리라로.
아, 오늘 초구 너무 좋아하시는데요. 전주도 진신남님 보고 있습니까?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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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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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좋았다, 좋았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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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할 수 있다, 했을 거야.
윤동희 선수가 안 보였나봐요, 라이트 때문에. 아니, 체공 시간이 높아가지고. 아! 어, 슬라이딩 간지나게 하네.
칠 번 타자 유격수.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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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 we go. 등장곡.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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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 we go.
안타!
아! 아!
아, 여기.
안 뛰고 런다운 걸려서 일 루 주자가 이 루까지 가게 만들어야지.
그러니까. 너무 그냥 바로 슬라이딩 해.
아쉽다. 아. 칠 대가 되는데 언제 치죠?
그 누구야? 보스니 놀아주고 막 그랬어.
헤이! 더블! 더블! 아! 아! 더블! 아, 이거 진짜 또, 이걸 왜 놓치냐. 에이! 부산 갈매기, 부산 갈매기, 빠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
봄이 왔건만 최강 롯데. 오, 오, 씨, 깜짝이야. 롯데의 노승민 안타 짝짝짜라라 짜!
고승민 안타!
아! 안타!
삼 번 타자!
나승현! 아! 아! 안타! 장두성 응원가 맛있게 한번 말아보겠습니다. 장두성 응원가 나노 제일 제일, 제일 좋은데. 롯데 장두성, 롯데 롯데 장두성, 오오오 안타!
오 번 타자 좌익수 이인한.
이난 선수 믿습니다. 진짜 믿습니다. 아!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에이! 탄타 롯데 황성민 나가!
성민!
아! 아! 아!
아, 저걸 잡냐. 안타!
장훈! 노스윙 노스윙!
스윙!
오! 손성민! 최강 롯데! 팔 회 말로 가고요. 저에게 남은 공격은 단 일 회. 오, 김원준 선수.
칠 번 타자
아니야, 구 회 초가 있잖아. 구 회 초가 있잖아.
아, 봐봐. 아, 삼 구 삼진은 좀 그런데.
이호준 응원가 불러줘야 되네, 이제.
그러니까. 아, 초급다. 아하, 공을 좀 보지.
삼 번 타자 이루수 최
뭔가 좀 허무하게 끝나는 느낌입니다. 이제 아웃 카운트 하나 남았고요. 홈런! 아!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시범 경기는 끝났고요. 좀 아쉬웠습니다. 비기는 줄 알았는데. 개막전에 김원중 선수가 맞을 홈런을 지금 미리 맞았다고 생각하고 잠실에서 뵙겠습니다. 유파.